안녕하세요. 여기는 정읍시 노인복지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오늘도 시니어들이 활기찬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함께 만나보실까요? 아침 아홉 시 건강체조 시간. 모두가 몸을 쭉쭉 펴며 활력을 충전합니다.
아침마다 체조를 하니까 몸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땀도 흘리고 나면 참 기분이 좋아져요.
친구들 덕분에 운동도 하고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하하호호 웃으며 몸도 마음도 더욱 튼튼해집니다. 여러분들도 가벼운 체조로 건강을 지키세요. 몸이 즐거워야 마음이 즐겁습니다.
뭐야? 마음도 즐겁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복지관 이 층에 위치한 컴퓨터실입니다. 이곳에서는 우리 시니어들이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배우며 디지털 세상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보내기부터 유튜브까지 어르신들의 손끝이 분주합니다.
스마트폰 사용하는 게 처음엔 어려웠는데 이제는 인터넷도 할 줄 알고 사진도 보낼 줄 알아요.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어서 무척 기쁩니다. 친구들이 잘한다면서 모두 부러워해요.
앞으로도 시니어들의 새로운 도전은 계속 이어진다고 합니다. 오늘도 잘 배웠습니다.
이곳은 복지관 이 층에 자리한 쿠킹 더 채움이라는 조리실입니다. 시니어들이 건강한 재료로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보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제철 채소를 활용한 건강밥상입니다. 어르신들의 정성과 소, 손맛이 더해져 요리가 더 특별해집니다. 선생님, 오늘 요리는 어떠셨나요?
요리를 하다 보면 옛날 생각이 많이 나고 제가 직접 만든 요리를 먹으니까 맛도 좋고 기분도 아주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 요리 어떠셨나요?
예, 집에서 혼자 먹었을 때는 대충 먹었는데 여기서 여럿이 같이 음식을 하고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너무 즐겁습니다.
네. 이렇게 시니어들은 요리를 하며 건강도 챙기고 정겹게 소통도 하며 따뜻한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복지관을 이용하며 이용하며 지켜야 할 에티켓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 함께 보실까요?
어, 아가씨, 이거 좀 도와줘. 복지사님, 여기 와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어요? 네. 이리 오셔요. 예. 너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언제 봤다고 야라고 하세요? 나 처음 봤네. 제가 아무리 나이가 어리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하, 이거 참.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습니다.
서로 존중하는 언어를
사용합시다.
복지사님,
선생님,
어르신,
올바른 언어를 써주세요.
어르신, 여기서 담배 피면 안 됩니다.
아니, 바깥으로 나가면 귀찮은데 여기서 피면 안 될까요?
담배 냄새로 인하여 다른 이용자에게 불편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담배는 지정된 흡연 장소나 건물 밖에서 피워주세요.
나가면 귀찮으니까요.
선생님 아시겠죠?
알았어요.
여보세요?
지금은 안 돼. 수업 중이야.
수업 중엔 진동으로 해두셔야죠.
아, 아 그런가요? 앞으로는 주의하겠습니다. 수업 중에는 진동.
통화는 조용한 곳에서.
복지관은 모두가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사용하는 자리는 깔끔하게 정리해 주세요. 함께 쓰는 공간
정리해주세요.
아유, 날씨가 왜 이렇게 더워?
그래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덥네요. 어디 다니는 것도 힘드네.
아니, 여보세요. 여기 줄 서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왜 이렇게 새치기를 하셔요?
다리 아파서 그랬어요. 오늘만 그럴게요. 봐주세요.
아이고, 참.
이해는 하지만 다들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차례를 지키셔야지.
새치기는
불편해요. 순서는 지켜주세요.
올바른 에티켓을 지켜 행복한 복지관을
함께 만들어요.